안녕? 라이언. 오늘은 우리 동식물 유래 이야기 읽어줄게요. 꽁지 빠진 황새. 옛날 옛날에 높다란 나무에 둥지를 튼 까치가 살았어요. 까치에게는 새끼 여러 마리가 있었죠. 그런데 하루는 길 가던 여우가 까치의 깍깍거리는 울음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고개를 쑥 빼고 보니 새끼 까치들이 입을 움쭉거리고 있어요. 제법 통통한 게 절로 군침이 돌더란 말이죠. 배고픈 여우는 까치를 불러 말했죠. 까치야 까치야, 네 새끼 한 마리만 다오. 안 주면 나무 위로 올라가 다 잡아먹을 테다. 까치는 무서워서 새끼 까치 한 마리를 여우한테 던져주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 일을 어쩌면 좋아요? 글쎄 여우라는 놈이 다음날 또 찾아왔어요. 까치야 까치야, 네 새끼 한 마리만 더 다오. 안 주면 나무 위로 올라가 다 잡아먹을 테다. 까치는 무서워서 새끼 까치 한 마리를 또 던져줬어요. 그랬더니 이 뻔뻔한 여우가 날마다 찾아와서 한 마리씩 날름날름 받아먹지 뭐예요. 달랑 한 마리만 남겨두고 나머지 새끼들은 몽땅 여우한테 먹히고 말았어요. 아가, 내일이면 너도 고약한 여우의 밥이 되겠구나. 까치가 하나 남은 새끼 까치를 붙잡고 서럽게 우는데 마침 그곳을 지나던 황새가 그 울음소리를 들었어요. 황새는 까치한테 사연을 듣고서 이렇게 말했죠. 까치야 까치야, 내일 여우가 오거든 본체도 말고 들은 채도 말고 가만히 둥지에 앉아만 있거라. 그럼 여우가 나무 위로 올라와 잡아먹을 텐데요. 걱정 마라. 여우는 나무 위에 못 올라오니 무슨 수로 너랑 새끼를 잡아먹겠느냐. 다음날 어김없이 여우가 어슬렁거리며 나타났죠. 여우는 또 까치한테 새끼를 달라고 했죠. 그런데 까치는 들은 채도 하지 않고 본 채도 하지 않았어요. 까치야 까치야, 새끼를 내놓지 않으면 나무 위로 올라가 너도 잡아먹을 테다. 여우가 으름장을 놓자 까치는 콧방귀 끼며 말했죠. 흥, 올라올 수 있으면 올라와 보렴. 넌 나무 위로 못 올라오잖아. 까치 말에 여우는 머쓱해져서 얌전히 꼬리를 내린 채 돌아갔죠. 여우가 돌아가는 길에 가만히 생각해보니 여간 화가 나는 게 아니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고분고분 새끼를 내어주던 까치가 갑자기 저러는 게 이상하단 말이죠. 여우는 다시 돌아가 까치를 어르며 말했죠. 까치야 까치야, 이제 다시는 네 새끼 달라 하지 않으마. 그런데 내가 나무에 못 올라간다는 건 누가 말해주었니? 누가 그러긴 황새가 그랬지. 여우는 분해서 그 길로 황새를 찾아 나섰어요. 한참 가다 보니 저 앞에서 황새가 황새가 커다란 날개를 푸득거리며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었죠. 몸도 크고 다리도 길고 꽁지도 길쭉한 것이 까치처럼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닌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에요. 뿌리가 얼마나 길고 뾰족한지 까딱 잘못 건드렸다가는 오히려 혼쭐이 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우는 황새를 살살 꾀어내기로 했죠. 황새야, 황새야, 우리 집에 오지 않을래? 맛있는 물고기를 잔뜩 잡아놨단다. 그 말에 감쪽같이 속은 황새는 여우가 사는 굴까지 쫓아갔죠. 근데 여우굴에 가보니 물고기는 없고 커다란 단지 하나만 놓여 있더란 말이죠. 황새는 물고기가 있나 없나 확인하려고 단지 속에 긴 부리를 쑥 집어넣었어요. 내가 까치를 잡아먹는 걸 훼방 놓다니 요놈. 내가 까치를 잡아먹는 걸 훼방 놓다니 요놈, 까치 대신 너라도 잡아먹어야겠어. 그러고는 여우가 황새의 날개를 콱 깨물었단다. 황새는 저도 모르게 까옥하고 큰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단지 속에서 소리를 질렀으니 그 소리가 얼마나 크고 쩌렁쩌렁 울렸겠어요. 놀란 여우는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그런데 간신히 단지 속에서 부리를 빼낸 황새가 말했죠. 드디어 왔구나. 내가 아까 여우만 잡아먹고 사는 괴물한테 네가 사는 곳을 일러주었단다. 그 말을 들은 여우는 기겁을 해서 황새 뒤로 숨어 발발 떨었어요. 황새야, 황새야, 다시는 안 그럴 테니 괴물한테 내가 없다고 말 좀 해주렴. 흥, 누구 맘대로? 황새가 코웃음을 치며 바깥으로 나가려는데 겁을 잔뜩 먹은 여우가 황새 꽁지를 자꾸만 붙잡고 늘어지지 뭐예요. 그 바람에 황새의 꽁지가 그만 쏙 빠지고 말았대요. 그래서 지금처럼 황새 꽁지가 깡똥해진 거라지. 오늘은 전래동화 꽁지 빠진 황새 읽어드렸어요. 여기까지예요. 빠이빠이.